안녕하십니까. 합천군 초계면 하남마을 이장 정수복입니다. 인구는 48가구에 80명 정도입니다. 저희 마을은 마을 기업에서 생긴 소득으로 15년차 조리사 1명을 채용하여 주 5회 점심을 함께하는 행복한 마을입니다. 양파즙, 떡가래, 메주, 두부 등을 만들어 판매하는 마을 기업입니다. 양떡메 특산물이 전국적으로 소문이 많이 나 있습니다. 우리는 한 식구 하루 한 끼라도 함께하는 행복한 마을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와, 멋지죠? <laughs> 아, 네, 한번 내려와 볼까요, 한번?
느낌이 어때요?
아, 예사롭지가 않은데 혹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제가 물어봐도 될까요?
뭐 농사 짓고 있죠, 뭐 농사.
아, 농사 지으시고.
아, 예, 양떡매 더불어 잘 사는 양떡마을 홍보부자.
아, 예, 뭐 자료가 나오는 겁니까? 뒤에 뭐가 엄청 많으시네. 이 티코를 타고 다니시면서 이제 홍보를 하시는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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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이게 좀 희귀성도 있고, 이제 마을 견학을 온다 하면 아, 티코 있네.
아,
아, <laughs> 또 이 색깔이 그린 색깔 얼마나 아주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laughs> 쟤네 진짜 티코.
와. 그럼 여기에 이제 보통 한 몇 분들이 오셔가지고 식사를 하세요?
한 4, 50명 정도는 오십니다. 4, 50명.
매일같이요?
매일 점심시간만.
아니, 그 매일 40명, 50명의 이 밥을 준비하는 건 예사롭지 않게 정말 힘들 것 같은데.
이때까지 해왔으니까 우리 뭐 조리사님이 고생하시는 거지 뭐.
아, 그러면 지금 아!
저는 조리사 남편.
<laughs> 야, 지금 벌써부터 이른 시간인데도 준비를 하고 계시네요, 그죠?
네. 우리는 한 9시쯤 나와가지고 준비를 해야 돼요.
네. 와, 그럼 혹시 혼자서 하시나요?
아, 원래 저 혼자 하는데 이제 우리 아저씨가 도와줍니다, 좀.
네. 네. 아, 안 도와주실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아, 일 잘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마을가가 있어요. 마을도.
마을가가 있네요. 와, 그럼 여기 한번 와서 한번 불러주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봐서 제가 모르겠어요. 예. 네, 우리 양떡메 마을에 마을가가 있다고 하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국사봉 정기받은 우리의 삶의 터전.
<laughs> 트로트 아닌가요? 와, 뭐 하고 계셨어요? 요게 다 마늘인가요?
예, 전부 다요.
그럼 그럼 이걸 뭐 하고 계신다고요?
아, 말을 저걸 짜게 줘야 숨는다고.
아, 와, 이 더운 날에요. 그럼 지금 가장 바쁜 철이겠다, 그쵸?
아, 다른 사람은 지금 놀고
<laughs> 놀고요?
우리는 돈 벌려고 지금 하는 중이고.
<laughs> 네. 아, 그러시구나. 안녕하세요. 공장 같기도 하고 여기가 어떤 곳이에요?
우리 여기 우리 마을 주민이 재배해가 생산해가 판매하는 마을 기업이에요.
네. 아, 마을 기업이요.
네, 네.
그럼 어떤 걸 생산을 하세요?
양떡매.
양떡매.
이름 이상하죠?
네, 이 양떡 뭔가 줄임말 같기도 하고 이게 무슨 뜻인가요?
응, 응, 응. 양파로 양파즙, 쌀로 떡가래, 콩으로 메주.
아. <gasps> 아.
양떡매죠. 지금은 콩을 활용해가지고 두부까지 만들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gasps> 와, 아, 콩을 불려놓은 거군요. 아, 요거 이렇게 만드신 지는 얼마큼 되셨어요?
한 10년?
10년이요? 아니, 근데 여기 양떡매 마을의 이 두부의 어떤 장점?
요 동네에서 다 농사진 거 국산이로 한다 하는 기고, 이제 두부가 이제 간수하고 소금 두 가지만 넣어도 맛이 난다 하는 거. 그런 게 소금 간을 잘하고.
여기 한국 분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
아, 맞아요. 제가 일본입니다.
<gasps> 일본에서 오셨어요.
네.
일본에서 언제 오신 거예요?
아, 제가 97년에 왔습니다.
<gasps> 97년에요.
예.
그럼 97년도부터 여기서 쭉 사신 것 같은데 양떡매 마을이 사시니까 어떤 점이 좋으세요?
아, 예, 맞습니다. 아, 뭐, 단합을 좋아요.
아.
행사도 많고, 뭔가 체육대회나 뭐 어버이날가 있으면 뭐 마을을 전체에서 <laughs> 뭐 난리 납니다.
와. 그럼 하루에 한 몇 개 정도 만드세요?
지금 여름철이라 가지고 많이 안 나가니까 많이 안 하고 이제 겨울이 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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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시면서 두부도 좀 많이 드시나요?
가끔 한 번씩.
아. <laughs> 향이요. 이 고소한 향. 이거는 여러분들 진짜 직접 오셔가지고 맡아보셔야 돼요. 먹어볼게요.
뜨겁대.
어머, 너무 고소해요, 진짜.
예, 저는 늘 먹는데 정말 맛있어요.
뜨거워. 너무 뜨거워, 근데. 너무 뜨거워. 여기 정자에서 혼자 뭘 보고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 혼자 정자에서.
이제 식사 시간 돼서 밥 먹으러 나와갖고 시간 기다리고 앉았지.
아, 그러시구나. 그러면 이 여유로우실 때 시간을 어떻게 보내세요?
이제 점심 먹고 동네 사람들 모이면 저 회관에 가가지고 손놀이 하잖아.
네. 네. 아, 여기는 다 미인이셔. 이렇게 또 다들 어떤 관계이세요?
요 동네, 예, 동네 주민들.
아, 그러시구나. 아니, 오늘 식사로 오시는데 너무 꾸미고 오신 거 아니세요? 아니요.
어찌 알아?
아, 그러니까 와, 지금 팔 보세요, 팔. 야, 팔 한번 들어주세요. 무거워서 어떻게 숟가락을 어떻게 들겠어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적게 드세요?
네. 아, 아침을 늦게 먹다 보니까.
아, 지금 뭐 체면 차리신다고 이렇게 아니시죠?
네. 아니, 체면이 아니고, 네, 아침을 굉장히 늦게 먹었어요.
<laughs> 네. 아, 진짜.
우리 설렬 딸 서울에서 공부 잘 하고 있나? 더운데 어쩌든가 조심하고 서울에는 눈 없으면 코도 비다 한다 하니까 한 발 한 발 디딜 때마다 조심조심해라. 우리 선영이 할머니가 사랑해.
영미야, 내 이거 TV 나왔다. <laughs> 그거 봐고 있으라. 나오나? <laughs> 그래? 어? 저 잘인다 더운데. 어? 몸 건강하고. 나 TV 나왔대. 또 뭐라고, 또 뭐라고. 어? 사랑해. <laughs> 돈도 많이 붙이라. <laughs>
큰아들, 엄마였지 뭐고 방송에 나왔다. 어쨌든가 더운데 회사에서 욕본다. 큰 며느리 어쨌든가 니도 댕기면서 욕보고, 딸 니도 댕기면서 회사 댕기면서 욕본다. 자, 우리 손녀 애기 낳아서 어세 고생한다. <laughs> 우리 또 작은 아들, 작은 며느리하고 작은 손녀, 작은 손자 단디 박으라이. 어? 사랑합니다.
용아, 잘 있나? 오늘 우리 마을에 우리 마을 자랑한다고 텔레비전 나온다. 더운데 욕보제. 시간 내서 놀라면 오이라. 어? 몸 조심하고, 아이.
이거 보고 우리 큰아들 성태야 엄마한테 좀 연락 좀 주라. 그리고 우리 성환이 아들 손주 다음이 이름이 잘 키우고 우리 민정이 정말 나는 항상 너한테 고맙게 여긴다. 그리고 우리 막내 올해는 정말로 이 대우에 열심히 다니면서 일하는데 앞으로 건강하게 잘 지내거라. 엄마는 항상 너희들 행복하기를 바란다. 건강하자.
서가 옷에 떠부서 회사장님 욕보제.
<laughs> 큰 며느리도 일하는 데면 욕보고, 우리 손자 군대 가면서 수가제 좀 <laughs> 뭐더라? 아, 종대야, 니는 일하러 다니면 욕보지. 욕보면 말이 안 나온다. <laughs> 정자야, 니도 저 일하러 다니면 욕보지. 이제 <laughs> 그 떠부서 욕본다. 사랑한다.
큰아들하고 둘째 아들, 셋째, 막내, 딸내미, 엄마 테레비 나왔다. 너희는 모두 잘 있나? 손자하고 손녀하고 모두 잘 있거라. 할매 테레비 나왔다.
네, 우리 큰아들 홍석이, 작은아들 차명석이 엄마 테레비는 어때? 잘 봐래. 그리고 우리 손자들 이 추운데 참 더운데 공부하고 공부하느라고 욕 본다. 그래 할머니는 건강하게 잘 있은 게 너희도 더운데 몸 조심하고 잘 있어라. 엄마 테레비는 어때? 그걸 사랑한다. 화이팅!
양동네 마을에
놀러 오세요.